저희 그 프로듀사에 나왔던 친구들 중에는 뭐 다른 두 분한테는 미안하지만 아이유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건 저희 다른 멤버들이 강력히 원하는 거고 <laughs> 저 또한 강력히 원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유 말고는 다 필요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, 두 분. <laughs> 저는 그냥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프로듀사에서 아이유 씨가 저는 제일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 신디라는 역할을 너무 쟤 정말 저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할 정도로 혹시 아이유의 모습이 저러지 않을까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했고 매력이 아주 요번에 아주 포텐 터진 것 같아요. 아주 매력이 아주 그냥 빵 하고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고 아이유의 덕을 좀 많이 봤다고 생각을 하고 프로듀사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